Come forth! Do not allow the Void near me! You are mine to torment! Your anguish will never end, One. That's enough. 나왔다. 그러면 알지? 반대편이야. 저쪽으로. 한번 더 펑치고 오케이. 야야 오케이 오케이. 야야 이거. 하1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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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면 잘돌 돌리... 잘잘 아. 자일내말을 본진 쪽으로 돌려달라는 거야. 가서 퍼멸. 준비됐지? 피. 너인 있지요. l l 나 마지막으로. 모안 건드려도 돼. 뭐 하냐 메시아 호날두